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향긋한 국화차입니다. 가을이면 생각나는 노란 국화꽃이 건강한 차로 우리 곁에 찾아왔어요. 국화차는 오래전부터 한방에서 몸에 좋은 차로 알려져 왔는데요. 특히 눈 건강에 좋은 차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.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자주 보게 되는 요즘 눈이 피로하신 분들 많으시죠? 이럴 때 국화차 한 잔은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. 또한 국화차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몸속의 나쁜 활성산소를 없애주고 노화를 늦추는 데도 효과적이에요. 피부 건강에도 좋고 혈액순환을 도와 두통이나 어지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날엔 국화차의 향을 맡으며 마음까지 차분하게 가라앉을 수 있어요. 몸과 마음을 함께 달래주는 그런 고마운 차랍니다. 하지만 아무리 좋은 국화차라도 주의할 점이 있어요. 첫째, 몸이 찬 분들은 국화차를 너무 자주 마시면 속이 더 냉해질 수 있어요. 이럴 땐 생강을 조금 넣거나 따뜻한 성질의 음식과 함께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둘째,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반드시 소량부터 마셔보시고 몸에 맞는지 확인하셔야 해요. 간혹 두드러기나 호흡기 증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국화차가 약의 흡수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의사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아요. 하루에 한두 잔 향긋한 국화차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가벼운 차 한 잔으로 눈 건강, 피부, 마음까지 챙길 수 있다면 정말 좋은 습관이 될 수 있겠죠? 오늘의 건강 이야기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과 함께 나눠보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더 건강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. 항상 건강하세요.